자, 날씨가 굉장히 안 좋죠. 이럴 때일수록 안전운전을 해야 돼요. 이런 날은 이제 빠르게 가려다가 사고가 난다니까. 어! 어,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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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언 바이러스 피티에스디가. Easy Delivery. 아, 바로 한번 해봅시다. Go. Welcome to Easy Delivery. 예, 스타트. 예, 도트 감성이네 이것도. 어. 오후 열두 시? 아까 그 기차를 타고 어디론가 가고 있나봐요. 쎄 하얀 거 보니까 어, 눈이 엄청나게 많이 오는 것 같아. 아니면 그 안개가 꼈거나. 어. New email. 스타트 버튼을 누르라고요? 지금 키보드인데? 아, 이에스씨. 잠깐. 아, 소리가 너무 큰 것 같아서 조금만 줄이고요. 아까 뭐 요거 Congratulations, we at Easy. 어, 아, 축하합니다. 귀하는 소중한 이지코 배송 기사로 고용되었습니다. 어, 수익 섹터 지역에서 비즈니스의 중요한 상품을 배송할 책임이 있습니다. 편안한 하루 되세요. 라네요. 그래요. 이거는 뭔데? 어, 참고하세요. 모든 이지코 배송기사는 작업 선택 소프트웨어를 사용해서 작업을 선택하고 확인해야 됩니다. 야, 기술 좋네. 배송이 완료되면 결제가 된다. 어, 이 비즈니스 이외의 목적으로는 사용하지 마세요. 편안한 하루 되세요. 예, 뭐 그렇대요. 뭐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작업을 선택한대. 예, 이건가? 어, 작업이 아, 하나 있네요. 어, 이게 내가 있는 곳이고, 어, 뭐 여기서 주워서 여기로 영 점 영사 킬로미터 밖에 안 된대요. 근데 이백십 킬로그램. 이거 하면 되는 거죠? 스타트. 어. 또 이, 새로운 이메일이 왔다는데? 어, C 버튼을 누르면 카메라를 바꿀 수 있다는 것 같아요. 어, 일, 일 인칭으로, 어, 야, 핸들도 돌아가네. 오케이. 아, 자, 근데, 어, 어, 자, 지도, 지도. 그래서 우회전해야 돼. 오케이.
뭐야? 뭐 콧노래를 부르고 있네. 이야! 안녕하세요. 왔는데요. 어떻게 내려? 아, 이거네. 하우디. 어, 너 신입이니? 아, 자, 잠깐. 소리 너무 큰 것 같아서 조금만 더 줄이자. 어, 엄청 젊은데? 어, 옛날 생각나네. 아무튼 이거를 옮기는 게 내 일인 것 같아요. 어, 씻고 닫고 타. 아니, 이거 시점 전환이 안 되는데? 어, 뭐야? 아, 라디오도 있네 이거? 아, 라디오가 있네? 오케이. 어, 뉴스도 있고. 아, 노래랑 뉴스밖에 없네. 오케이. 뭐야, 야, 여기야? 아니, 저기요. 아, 바로 옆 건물이잖아. 이거 하나 배달 못해가지고 트럭 기사를 부른 거야. <laughs> 참네. 자, 삼 달러를 얻었어요. 어, 삼 달러 보너스도 받았고요. 어, 야, 추워, 추워, 추워. 어, 야, 밖에 있으면 얼어 죽나봐요. 뭐 하긴 지금 영하 십삼 도니까. 다음. 어, 또 있다. 이것도 시, 바로 앞인데요. 뭐 나의 개꿀이지. 뭐 돈 준다 하잖아. 그죠? 아, 이거 설, 저작권, 저작권 아니겠지? 야, 이씨. 또 뭔데? 아, 아까 했던 말이잖아. 어, 또 해? 어, 됐어. 이거는 어디로 가야 돼? 어, 바로 앞이죠, 이것도? 어, 어, 미끄러. 어, 어. 야, 왔습니다.
싹. 야, 저기는 상점이라는데? 상점이요? 어, 어이, 동물의 숲 감성인데 이거? You not buy anything? 아무것도 안 살 거야? 아, 살 거를 갖고 오라고. 근데 뭐 여긴 살만한 게 없는데 뭐 삽이랑 뭐 씨앗 이런 거 파는데? 안녕히 계세요. 다음. 어, 야, 이번엔 좀 장거리다. 삼 킬로미터. 아, 저기까지 가야 된대. 오케이. 이십일 달러. 여기서 일단 주워, 에, 픽업을 해야 돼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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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왼쪽에 기름도 있다. 아하. 도로가 굉장히 미끄러워요, 그리고. 으이씨. 안녕. 예, 예, 알았어요. 가자. 이거 타고 어디까지 가야 돼? 쭉 직진해서. 이건 뭐야? Obstruction? 저 밑에까지 가야 되는데? 야, 그냥 여기서 <laughs> 이렇게 가면 안 되냐? 이렇게 돌아서 가야 돼? 그냥 산이라 어쩔 수 없나? 야, 근데 여러분들 원래 길은 개척하는 거예요. 알죠? 원래 길은 개척하는 거임. 아, 살짝 볼까? 아, 뭐 내려갈 수 있겠네. 충분하네. 어어어. 야, 여기는 좀 쫄리는데? 잠깐만. 아, 일로 내려가면 다이렉트긴 해. 오케이. 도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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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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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안 되네요. 어, 못 가게 막아놨어. 아, 아, despawn 해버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라디오 들으면서 천천히 가자고. 어, 어, 야, 뭐야 이거? 아, 이게 아까 그거네. 아, 여러분, 나 어떡해? 여기 지나가야 되는데? 길이 여기 말고 없잖아. 어? 아니, 길이 <laughs> 여기 말고 없잖아요. 저 밑에 가야 되는데. 어디다 가시나, 이거? 아, 절대 안 되잖아. 아이.
이, 이, 이쪽으로 가야 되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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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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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오, 살았어. 아, 아. 우와. 아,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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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나 잠깐만. 야, 나 박스가 좀 사라진 것 같다? 어, 원래 두 개였나? 이거 아까 마을에 삽이 있었잖아. 아, 삽을 한번 사와 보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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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눈보라도 치는데? 아, 삽 여기 있다라고 또 그림도 있잖아. 삽을 사는 게 맞아. 십 달러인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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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네? 어, 나 돈이 되나봐요. 어, 그래. 오케이. 자, 삽을 구했어. 아씨, 눈보라 봐라. 앞이 전혀 안 보이잖아. 안전운전. 어, 이럴 때일수록 안전운전을 해줘야 돼요. 그죠? 안전운전. 쫙. 야, 파! 에너지가 낮다는데? 아까 이거 에너지 드링크. 어. 어, 추워, 추워, 추워. 어, 어, 쉣. 날씨? 수익 부분에서 날씨와 풍경을 관찰했을지도 모릅니다. 어, 뭐, 날씨도 확인해라, 뭐, 그 얘기인 것 같아요. 에너지. 모든 드라이버는 최고 운영 효율성을 유지한, 유지해야 한다. 공식 자판기에서만 음료를 구매할 수 있다. 아, 그래요? 아, 자판기 있었나요? 나 못 봤는데. 아까 내가 하나 들고 있었던 거? 아, 여기 뜨네. 눈보라 주의라고. 날씨를 체크를 해야 된다. 아, 좀만 이따가 가자. 아, 밖에 겁나 추워요, 지금. 오케이.
아우, 이걸 내 손으로 치우고 말이야. 됐어. 야, 이 정도면 지나갈 수 있어. 아, 됐다. 자, 지도를 한번 볼까요? 쭉 직진. 쭉 직진하다가 좌회전하면 돼. 오케이. 어, 쭉 직진. 자, 날씨가 굉장히 안 좋죠. 이럴 때일수록 안전운전을 해야 돼요. 이런 날은 이제 빠르게 가려다가 사고가 난다니까. 어! 어, 야, 열렸다. 어. 앤 어디니? 어? 뭐지? 뭐, 뭐 하는 곳인지 모르겠어요. 아, 야, 주파수가 새로운 게 생겼어. 잠깐. 아, 내가 꺼버렸지. 잠깐, 잠깐, 잠깐. 아, 새로운 라디오가 열린다. 어. 뚱뚱, 뚱뚱탕. 아, 소리 좀만 줄여. 오케이. 아, 아, 살았어, 살았어. 아, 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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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아, 아, 어, 아, 살았어, 살았어. 오케이, 바로 온 것 같은데요. 어디야? 아, 잠깐만. 아, 야, 저기서 다시 픽업하래. 아, 개조졌네. 아, 망할. 요거, 아이씨, 요거 다 떨궈가지고. 됐어. 아니, 이거 라이트 오케이 킴. 어, 뭐야. 아, I 누르니까 저런 거 나오네. 아, 야, 시프트 누르니까 바로 지도 나온다. 오케이. 아, 근데 이거 말고. 아, 여기 있네. 아, H, H? 아, 오케이.
아, 이게 낭만이지. 옛날에 그 유로트럭 하던 건 생각나는데요? 딱 그 느낌이. 자, 여기서 아, 좀, 좀 더 가서 과속이요? 어, 다른 노래. 음, 잔잔한 노래. 자, 여기가 쇼컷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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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 밑에 불빛 보이죠? 저기거든. 쏴! 아! 아! 어! 어, 꿈. 어, 꿈이었어. 아, 씨. 어, 야, 근데 조졌는데? <laughs> 나, 씨. 택배가 저기 걸렸는데? 예, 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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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야, 천천히 내려가. 아, 아, 저, 저 밑에 있다. 저 밑에. 오케이, 오케이. 아, 저 밑에 보내놨으니까 어, 그냥 가서 주우면 돼. 아, 이제 진짜 건실하게 하겠습니다. 아, 꼼수 안 부리고 건실하게. 아, 까마귀가 되게 많네. 여기서 좌회전. 어, 뭐야 이거. 어, 아니지. 자, 네, 쇼컷. 아, 여기는 충분히 갈만하죠? 어, 잠깐, 잠깐, 잠깐. 이, 이쪽으로 가야 돼. 오케이. 아, 잠깐만. 여기도 가야 돼. 어, 야, 자판기다. 이게 그건가? 공짜 음료수? 아, 공짜 아니잖아요. 아, 아, 왜 자꾸 버림? 마셔. 마셨나? 아, 비었구나, 이거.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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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우, 추워, 추워, 추워. 어우, 쉣. 영하 이십이 도네. 드링크.
드링크! 아, 왜 자꾸 환불을 해줘? 드링크! 아이씨. 왜 안 되는겨? 야, 이거 작업이나 끝내자. 아, 저, 저, 택배 가지러 가야 돼. 나와, 이씨. 누가 이 길을 막아놓은 거야, 이거? 나와, 이씨. 아, 빨리 일 끝내고 쉬자. 에너지가 없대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야, 상점 들어와봐. 뭐, 뭐, 에너지 드링크 없나요? 아, 여기 있다. 이거 하나 살게요. 예, 고마워요. 아, 하나 마셔주고. 오케이. 아, 저, 하나만 더. 예. 아, 하나만 더. 오케이. 딱 마셔주고. 오케이, 에너지 네 칸. 자, 그 다음에 이름 뭐죠? 아, 야, 일 많다, 야. 아, 또 일 많네. 이거는 이번에 위쪽 마을로 가야 돼요. 오케이. 이걸로 할게요. 톨게이트 오픈이라고? 아, 아, 이, 이걸 열렸다고? 아. 이쪽인가? 아, 이거다. 와! 야, 빨리 말해. 추워, 추워. 어, 추워, 추워. 빨리, 빨리, 빨리. 어, 이 짐이 왜 이렇게 많아? 오케이.
어? 잠깐만. 어? 박스가 좀 줄은 것 같다? 기, 기분 탓이지? 어. 쭉 가야 돼. 어? 박스가 좀 줄은 것 같다? 기, 기분 탓이지? 어. <laughs> 박스가 좀 없어진 것 같다? 오케이, 총알 배달 갑니다. 총알 배달. 신속 배달. 아! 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어, 살았어, 살았어. 잉? 오케이, 쭉쭉쭉. 어, 딱 꺾어주고. 야, 여기 못 오다가냐? 으, 어, 오다가지네. <laughs> 이게, 이게 오다가진다고? 오케이, 이리 가, 이리 가. 이리 가. 에이, 쇼컷이네. 어우. 어우. 아, 망할. 절대 안 되겠는데? 야, 돌아가, 돌아가. 아이씨, 안 되겠다. 아, 아이고. 오케이, 쭉 가면 돼, 그냥. 야, 노래 바꿔. 아! 아, 잠깐, 야, 박스, 박스. 어, 박스. 아, 박스 떨구니까 더 생겼어. 어, 오히려 좋아. 이거 안 떨구게 좀 가볼까요, 그러면? 근데 이거 어떻게 안 떨구고 가냐? 천천히 가면 되나? 싹. 오케이. 우리 트럭 기사님들 다 이런 스킬 있죠? 어, 박스 옮기기. 싹. 아. 싹. 싹. 오케이. 고급 스킬. 트럭 기사님만 가지고 있는 고급 스킬임. 아. 아, 하나만 하자. 쏘! 로드킬! 아이고, 까비. 그래서 자야죠. 여기 있네.
어, 막 박스가 더 생겼는데? 와. 아, 주유소 없나요, 주유소? 야, 넌 뭐야, 그래. 너 흥얼거리는 너 모닥불 피워놓고. 아, 잠깐. Hey, you guys, starting a new job은 뭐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건 힘들지. 나도 그랬어. 맞나? 어, 뭐 목표를 머릿속에 가지고 있으면 더 쉬울 거야? 어, 맞나? 어, 뭐 아무튼 아무튼 그렇대요. 목표 이미 다 했는데? 어, 깜빡했네. 라디오가 트럭이 있으니까 어, 들어. 이미 듣고 있어. 야, 주유소 어디 있냐니까, 주유소. 어, 다시 폭풍우가, 아, 눈폭풍이 불고 있어. 어, 뭐야? 너 왜 여기 있니? 아, 노래 바꿔. 너 안 추워? 아, 모닥불 피워놨지, 참. 안녕? 어, 오래된 라디오 타워를 사용하면 뭐 새로운 신호를 잡을 수 있다, 그거 아니야. 어. 아, 에너지가 없대요. 아, 오케이. 아까 라디오를 밑에서 보긴 했어. 점프! 아, 씨, 까비. 에, 일로 내려가면 안 돼? 어, 될 것 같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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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이거 각이다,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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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쇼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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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컷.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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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 오졌다. 에이, 쇼컷이네. 어. 아, 그, 그건 어디 있는 거야, 안테나. 아까 봤었는데, 지금. 어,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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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찾았다. 여기 있네. 기름 채우는 거 찾았어요. 뭐야? 기름통은 어디 있죠? 기름통 어디 있어? 사십팔 달러?
아니, 다 못 채웠어. 돈 부족해가지고. 이씨, 더럽게 비싸네. 어, 이 기름값 왜 이렇게 비싸? 배달 왔습니다. 아니면 여기 꼭대기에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여기 한 번도 안 갔잖아. 아, 막혀있네. 아, 그래요. 어. 아, 안테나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아, 재미가 있었다. 뭐 대충 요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약간 힐링? 어, 힐링, 힐링하는 게임인 것 같아요.